다른 사람의 생각을 예측하는 것, 그 사람이 무슨 말을 할지, 무슨 생각을 할지 예측하는 것, 과연 가능할까요? 만약 가능하다면 뭐부터 연습을 해야 할까요? 안녕하십니까? 생각하는 즐거움 G채널 LBC 소장 임철웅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상담을 요청했던 내용이에요. 어떻게 하면 다른 사람의 생각을 읽을 수 있느냐, 예측할 수 있느냐, 이 포인트인데요. 제가 이런 여러 가지 상담을 하다 보니까 저한테 그런 말씀을 하세요. 제가 이렇게 행동하면 그 사람은 어떻게 행동할까요? 그래서 그렇게 행동하면 아마 이렇게 말씀을 하실 거고 그때는 이렇게 대응하십시오 라고 제가 조언을 드릴 때가 있어요. 그러면 그 사람이 말을 하죠. 이제 상담을 하신 분이, 아, 그렇게 되진 않을 것 같은데요? 이런 가능성은 없나요? 제가 단호하게 말할 때가 있습니다. 아니요, 그렇게 말하진 않을 겁니다. 가능성은 이것과 이것 둘 중에 하나예요. 며칠 후에 이제 돌아와서 말씀하시죠. 어떻게 그 사람의 생각을 혹은 그 사람의 말을 예측하셨어요? 저도 예측하고 싶어요. 그래서 제가 이런 분들한테 드리는 조언이 있습니다. 아, 그래요. 예측할 수 있게 해드릴게요. 자, 그러면 오늘 그 사람하고 나눈 대화 혹은 그런 상황에서 나눴던 대화 말씀해 보세요. 그렇게 말을 해보면 대화를 잘 못 떠올립니다. 그 사람의 말을 잘 못 떠올려요. 아, 저는 그때 그런 기분이었어요. 아, 나는 그때 그런 느낌이었어요. 그건 이런 상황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정작 그 사람의 말을 잘 떠올리지 못해요. 여기서부터 이제 문제가 발생을 하는데, 자, 예측은 어떻게 하냐면 내가 미래를 갔다 와서 예측하는 게 아니에요. 예측은 과거를 통해서 하는 겁니다. 과거를 통해서 하고 현재를 통해서 하는 거죠. 그래서 그 선을 이어서 예측을 하는 거라고 제가 예전에 말씀을 드렸었죠. 그러면 다른 사람의 생각을 예측하려면 그 사람이 과거에 무슨 생각을 했는지를 알아야 돼요. 현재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를 알아야 돼요. 말도 똑같아요. 그 사람이 과거에 무슨 말을 했는지를 알아야 되고 현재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를 알면 그 사람이 앞으로 무슨 말을 할지 예측할 수 있어요. 물론 예측이 완벽하지 않을 수도 있겠죠. 그리고 예측이란 건 굉장히 위험합니다. 예측하려고 섣불리 생각하면 안 돼요. 저도 이제 상대에게 믿음을 주기 위해서 그런 믿음을 줘야 가능한 그런 상담이었을 테니까 이제 그런 예측이라는 표현을 좀 과감하게 썼지만 예측은 일단 기본적으로 굉장히 위험한 거예요. 추론이나 추정 정도는 될 수 있겠죠. 그런데 최소한 상대의 생각을 유추하려면 그 사람이 과거에 무슨 말을 했는지를 기억할 수 있어야 돼요. 근데 보통 사람들은 그 사람이 나한테 잘못했던 행동이나 그 사람과 나 사이의 감정 이런 거는 기억을 오래 하거든요. 근데 그 사람이 정작 무슨 말을 했는지는 잘 기억을 못 해요. 근데 실은 인간의 뇌가 그렇게 만들어져 있어요. 그 사람이 했던 말은 감정에 따라서 계속 바뀝니다. 그 사람의 말이 바뀌는 게 아니라 내 기억 속에 그 사람의 말이 바뀌는 거죠.
그래서 예측을 잘 하려면 그 사람의 말을 신중하게 듣고 곱씹어 봐야 돼요. 그 사람이 진짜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 무슨 말을 했는지를 기억하고, 이게 경청이라는 게 귀는 어차피 닫을 수가 없잖아요. 우리가 뭐 귀가 움직이는 근육이 아니니까. 귀가 이렇게 열려 있고 상대 앞에 앉아 있다고 해서 경청이 아니에요. 그 사람 말을 기억해야 됩니다. 근데 보통 이런 인간관계에 있어서 고민이 많으신 분들은 대화를 할 때도 고민이 많으세요. 그 사람 말을 귀는 열려 있는데 머릿속으로는 다른 생각을 하고 있어요. 멍하지 않죠. 아, 난 무슨 말 하지? 아, 저 사람이 내 말에 좀 실망하고 있는 거 아니야? 아, 오늘 내가 옷을 좀 이상하게 입고 와서 나를 좀 무시하나? 오만 생각을 해요. 다음에 말할 생각, 이 말하면 어떡하지? 저 사람이 잘 할까? 상대 생각을 하는 것 같은데 결국 내가 무슨 말 할지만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측이 될 리가 없죠. 예측을 하려고 막 이 말하면 자기 말 할 말, 그리고 상대에 대한 거. 근데 그냥 그 사람이 무슨 말 했는지만 열심히 듣다 보면 어느 순간 예측이 되는 거예요. 물론 그 과정에 있어서 많은 훈련이 필요하긴 하겠죠. 근데 시작은 일단 듣고 기억한다예요. 그 사람의 말을 듣는다. 그냥 귀가 열려있으니까 듣는다가 아니라 집중해서 들어야 돼요. 그 사람이 무슨 말 했나. 그래서 돌아와서 최대한 많이 다시 살릴 수 있게, 뭐 기억을 살릴 수 있게 제대로 듣는 거. 그래서 기억하는 거. 그 다음이 상대 입장이 돼보는 거예요. 내가 저 사람의 입장이었으면 이렇게 말을 했을 것 같은데 저 사람은 저렇게 말을 했네? 그 차이가 뭘까? 입장을 바꿔서 내가 뭐 부하 직원이고 그 사람이 상사라면 내가 상사 입장에서 부하 직원이 그런 말을 했을 때 나는 어떤 느낌이었을까? 그런데 그런 느낌에서 그런 말을 한 건 그러면 그 말의 본인은 무엇이었을까? 근데 이게 듣는 거랑 기억이 안 되는 상태에서 입장을 바꿀 수가 없어요. 그 상황에서 대화를 하는 상황에서도 입장을 바꾸는 건 어려운 일이고요. 그래서 상대의 생각을 예측하려면 일단 듣고 기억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입장을 바꿔놓고 생각해 보는 것. 근데 입장을 바꿔놓는다는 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정말로 혼자서 훈련을 하시려면 눈을 감고 내가 그 사람이 됐다 생각하고 눈앞에 나라는 존재가 있다고 생각하고 생각을 해봐야 돼요. 그래서 정말로 그 사람 입장으로 몰입을 해서 그 사람 입장으로서 생각을 해보고 대화를 하듯이, 물론 실제로 입 밖으로 소리까지 내기 힘들 수도 있겠지만 대화를 하듯이 다시 그 상황을 재현해보면 어느 순간에는 예측이 됩니다. 자, 그러려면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듣고 기억하고 예측하려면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말이 많아야 될까요? 말이 적어야 될까요? 말이 적어야 됩니다. 물론 말이 아예 없고 그냥 항상 조용히 있다, 이건 안 되죠. 그런 사람에게는 마음을 아무도 열지 않을 테니까요.
근데 질문을 하고 그 사람 질문을 통해서 그 사람의 말문을 열고 또 마음을 열고 해서 그 사람이 최대한 본심을 드러내는 말을 많이 하도록 만들어야 그 사람의 말을 기억하고 그 사람의 본심을 예측하는 게 조금 더 정확도가 높아지겠죠. 정확한 데이터를 모으기 위해서는 그 사람이 본심을 많이 드러내도록 해야 됩니다. 그러려면 말을 하는 것보다 들으면서 그 사람에게 호응해 주는 게 굉장히 중요한 일이에요. 그 사람에게 뭐 잘 보여라 그런 뜻이 아니에요. 여러분이 정제된 좋은 품질의 데이터를 얻기 위해서예요. 그래서 좋은 품질의 데이터가 쌓이면, 과거에 좋은 품질의 데이터가 쌓였다. 그러면 현재도 그 사람이 나한테 말하고 있는 이 시점에 그 사람은 최대한 진실하려고 애를 쓸 거예요. 그러면 현재 데이터도 양질의 데이터가 되겠죠. 그러면 이 두 가지 데이터가 있으면 미래를 예측하는 거는 쉬워지는 거죠. 그리고 이 데이터를 검증하는 측면이 내가 그 사람이 돼보는 거거든요. 마지막으로 정리할게요. 듣고 기억하고 그 사람의 입장이 돼본다. 이 세 가지를 열심히 훈련을 하면 자연스럽게 상대의 생각이나 상대의 말이 예측이 됩니다. 그리고 그런 것들이 몇 번 틀릴 거예요. 틀리면서 계속 정보가 점점점 쌓이고 점점점 완복하게 될 거예요. 이게 알파고나 이런 애들이 했던 거랑 똑같은 훈련이에요. 계속해서 이게 반복해가지고 보정하고 최적의 답을 찾는 거. 그렇죠. 물론 이제 걔네가 인간의 뇌를 흉내낸 거죠. 그리고 인간은 걔네들의 학습 방법을 다시 또 따와서 또 이렇게 훈련을 할 수도 있는 거고요. 네, 그래요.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또 내일 더 좋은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다른 사람의 생각을 예측하는 법, 굉장히 심플하지만 지금 제가 말씀드린 것이 안 되고 있었다면 꼭 해보세요. 정말로 위력적인 힘을 얻게 되실 겁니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돌아올게요. 매주 일요일 1시에는 자유로운 워크샵이 진행되고요. 그리고 정규 강좌 16주마다 새롭게 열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이만 물러갈게요. 감사합니다.